딥페이크 기술을 활용한 이른바 지인 능욕, 성범죄물이 초중 고등학교까지 확산한 가운데.
이어 논란이 되고 있는 딥페이크 성범죄의 경우 에이아이 봇을 이용해 처음엔 무료로 합성을 하게 해주고.
단순 장난이라 둘러대기도 하지만 익명의 보호막에 기대 기술을 악용하는 명백한 범죄 행위입니다.
국가 비상사태를 선포해야 된다고 할 정도로 딥페이크 관련 이슈가 상당히 커지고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딥페이크 관련 코인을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사실 딥페이크 관련 이슈는 제법 오래된 이슈이긴 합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일론 머스크의 화성 갈 거니깐 이런 짤들도 딥페이크 기술을 이용해서 만든 영상이었거든요. 당시에는 도지코인도 잘 오르고 재밌다 보니 그냥 웃어넘기곤 했지만 이제는 정말 그냥 웃을 정도가 아닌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 주식시장에서는 딥페이크 관련된 주식들이 상한가를 기록하기도 하고 급등락을 반복하고 있는데 사실상 인공지능 기술에서는 블록체인 기술을 접목해야 더 고도화된 기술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딥페이크 관련된 코인들이 더 큰 수혜를 받을 수 있을 것으로 생각하는데요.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전 세계적으로 핫한 인공지능 시대에서 덩달아서 발전이 될 수밖에 없는 딥페이크에 대한 내용과 관련해서 어떤 코인이 유망한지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인 영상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제 채널 성장에 많은 도움이 되니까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요즘 들어서 성관련 범죄를 포함해서 각종 범죄 행위들이 텔레그램에서 이어지다 보니 텔레그램에 대한 인식이 정말 안 좋습니다. 각종 속보나 정보를 빠르게 받아보기 위해서 주식이나 코인 관련된 방을 들어가서 단지 정보성 내용과 속보들을 확인하고 있는데요. 이런 범죄 행위들이 멈추지 않고 있다 보니 저도 꺼려지는 건 사실이기는 합니다. 특히 몇 년 전에 있었던 엔번방 사태가 가장 컸었는데 이번에 또다시 딥페이크를 활용한 성범죄 사건이 나오다 보니 인식이 나빠질 수밖에 없는 게 현실이기도 하죠. 그렇다고 해서 텔레그램을 쓰는 사람들 모두가 나쁘다고는 볼 수도 없기는 합니다. 그래서 저는 더더욱 이상한 방을 들어가지 않고 속보나 정보 이런 것들을 확인할 수 있는 곳에만 입장해 있는데요. 다시 돌아와서 오늘의 주제인 딥페이크가 어떤 것인지 알고 계시나요? 요즘 뉴스로 많이 나오다 보니 어떤 것인지는 잘 아실 수는 있으실 텐데 사전적인 의미는 인공지능 기술을 활용해서 기존 인물의 얼굴이나 특정 부위를 합성한 영상 편집물입니다. 영상 초반부에 보여드렸듯이 일론 머스크가 화성 갈 거니깐 이런 짤들이 대표적인 딥페이크 기술이 활용된 영상 제작물인데요. 한 영상을 보여드릴 텐데 여기서 진짜 오바마 전 대통령을 한번 찾아보시겠어요?
To help families refinance their homes, to invest in things like high-tech manufacturing, clean energy, and the infrastructure that creates good new jobs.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진짜는 누구였나요? 사실 모두 가짜였습니다. 심지어 이 영상은 칠 년 전에 만들어진 딥페이크 영상인데도 불구하고 모든 영상이 진짜 같죠. 유튜브에 딥페이크 영상만 찾아봐도 우리나라 연예인들을 포함해서 해외 유명인들이 직접 말하는 것처럼 나오는 가짜 영상들이 정말 많아졌고 앞으로도 정말 많아지게 될 겁니다. 그만큼 인공지능 기술이 고도화되면서 인공지능 기술 기반인 딥페이크 기술도 급속도로 발전하고 있죠. 우리나라에서는 성관련된 이슈가 있다 보니 급부상한 이슈이긴 하지만 해외에서는 예전부터 이슈가 되던 문제입니다. 물론 우리나라에서도 이슈가 없지는 않았었는데요. 결국 인공지능 기술이 발전되면서 좋은 점이 상당히 많아지긴 했지만 연예인을 사칭한 문제라든지 오바마 전 대통령이나 트럼프 대통령 등 유명인을 사칭한 문제라든지 여러 이슈가 계속되고 있다 보니 장점보다는 단점이 더 부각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사진이나 영상 제작물들이 가짜인지 구별하고 파악할 수 있는 기술은 인공지능이 발전되면서 덩달아 발전될 수밖에 없겠죠. 우리나라에서도 영상 분석으로 딥페이크를 잡는다고 하면서 한국전자기술연구원과 국립과학수사연구원이 손을 잡기도 했었고, 생성형 에이아이 전문기업인 딥브레인 에이아이가 행동 패턴 분석 기반 딥페이크 탐지 기술 특허를 출원하는 등 관련 연구가 제법 활발해지고 있습니다. 게다가 이천이십육 년까지 미국 내 딥페이크 탐지 건수가 연평균 사십 퍼센트 이상 성장할 것으로 내다본 가운데 딥페이크 탐지에 소비되는 비용 또한 이백 퍼센트 넘게 증가할 것으로 보고 있는데요. 이번에 우리나라에서 딥페이크 범죄가 이슈화되면서 관련 주식들은 단발적인 상승이 나온 것은 맞지만 전 세계적인 분위기와 연평균 성장 속도를 보았을 때 관련된 주식이나 코인들은 지금도 늦지 않은 기회가 될 거라 생각합니다. 물론 주식에 대한 지식은 제가 부족하기 때문에 주식 관련 유튜브 채널이나 블로그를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럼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신 분들에게 감사한 마음을 담아 딥페이크와 관련된 코인이 어떤 것이 있는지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안 누르셨다면 꼭 한 번씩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말씀드릴 첫 번째 코인은 라이브피어 코인입니다. 라이브피어 코인은 제가 지난 DePIN 영상에서 한번 다뤘던 코인이긴 한데요. 요즘 스트리밍 관련해서 비용을 줄이고자 하는 제작자들이 많다 보니 라이브피어가 만든 생태계를 이용하는 이용자 수가 빠르게 늘어나고 있습니다. 유튜브 영상들을 보면 영상 중앙에 글씨가 나와 있거나 특정 이미지가 나와 있는 watermarking을 보셨을 텐데요. 라이브피어는 watermarking보다 더 적극적인 보호기법인 비디오 fingerprinting 기술을 사용합니다. 비디오 fingerprinting 기술의 특징은 다음과 같은데, 특정 비디오에 대해 엔에프티로 사용할 수 있게 하는 목적으로 딥페이크 영상에 대한 방어책으로 활용될 수 있겠죠. 게다가 라이브피어 코인은 그레이스케일의 탈중앙화 에이아이 분야 펀드에 포함되어 있어 안전한 투자가 가능할 것으로 보이는 코인 중 하나입니다. 빗썸에는 원화 상장이 되어 있지만 업비트에는 비티씨 마켓에만 상장되어 있으니 이 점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유망하게 보는 코인은 오리진트레일과 넘버스 프로토콜인데요. 이 코인들은 그레이스케일이 홈페이지에 지난 칠월 게시한 글에서도 언급되었죠. 검증 가능한 콘텐츠 출처를 확립해서 딥페이크와 관련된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는데 월드코인도 포함되어 있기는 합니다. 오리진트레일은 인공지능을 위한 신뢰할 수 있는 지식 인프라를 구축하고 정보의 출처를 보장하면서 세계에서 가장 중요한 지식과 알더블유에이와 같은 실물자산의 발견 가능성을 가능하게 함으로써 인공지능 시대의 잘못된 정보 문제를 해결하고자 하고 있는데요. 그리고 넘버스 프로토콜은 탈중앙화된 웹쓰리 네트워크로 온라인상의 개인 소유의 그림과 레코딩 등 디지털 미디어 파일의 위변조를 확인하고 유동성을 제공하면서 파일의 변형 없이 거래가 가능하도록 하는 플랫폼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이 두 개의 코인들은 국내 거래소에 상장이 안 되어 있으니 상장되어 있는 거래소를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말씀드릴 코인은 앞서 보여드렸던 그레이스케일의 게시글에도 나와있던 코인이긴 한데요. 바로 스토리 프로토콜입니다. 스토리 프로토콜은 프로그래밍 가능한 아이피 레이어를 구축해서 지적재산권인 아이피의 프로그래밍 기능을 도입하고 있는데요. 우리가 주로 쓰고 있는 제이피이지는 상호작용성과 다른 자산과의 결합성이 부족한 반면 프로그래밍이 가능한 아이피는 동적이고 확장이 가능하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특이한 점은 삼성전자의 투자 전문 자회사인 삼성넥스트가 작년 오월에 투자했다는 점인데요. 앤드리슨 호로이츠 주도하에 약 삼천만 달러 투자 유치를 받았는데 같은 해 구월에 이천오백만 달러 투자를 또다시 받았습니다. 여기서 끝났으면 저는 이 코인을 유망하게 보지 않았을 것 같은데 지난 팔월 이십이일에 팔천만 달러 투자 유치에 성공했더라고요. 앤드리슨 호로이츠가 세 번씩이나 주도하면서 총 천삼백만 달러, 우리 돈으로 이천억 정도 달하는 투자 유치에 성공한 것이고 기업 가치는 이 년 만에 삼조 원 가량에 육박한 상황이라고 합니다. 이 기업 가치가 스토리 프로토콜의 시가총액이 된다고 볼 수는 없지만 삼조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수익코인과 맞먹을 정도이니 상당히 메리트가 있는 코인이 될 수가 있을 텐데요. 물론 스토리 프로토콜의 공동 창업자가 이승윤 대표로 알려져 있다 보니 김치코인이라는 수식어가 붙을 수는 있을 겁니다. 하지만 이승윤 대표는 영미권 웹소설 플랫폼 레디쉬를 만들고 카카오에 오천억 원에 매각한 적 있는 성공한 씨이오이긴 한데요. 게다가 공동 창업자로 구글 딥마인드 출신인 제이슨 자오가 있고 일반적인 김치코인들은 프로젝트를 부풀려서 말하거나 실제로 그 프로젝트가 없는 등 사기가 가득한 코인들이 많았습니다. 그런데 딥페이크 콘텐츠가 범람하면서 지적재산권 보호에 대한 경각심이 높아지고 있는 상황 속에서 이천만 개가 넘는 지적재산권을 가지고 있는 실체가 있는 기업이라는 겁니다. 스토리 프로토콜이 만들고 있는 플랫폼에서 어떻게 블록체인을 활용하는지는 다음 내용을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아, 그런데 스토리 프로토콜을 검색해봐도 정보가 부족하거나 시세 확인이 안 되실 거예요. 아직 거래소에 상장이 되지 않았기 때문인데 올해 말에 mainnet을 출시한다고 합니다. mainnet이 출시되고 하면 탈중앙화 거래소가 됐든 중앙화 거래소가 됐든 거래가 가능해질 텐데요. 그럼 이 코인을 사지도 못하는데 왜 말해준 건지 이게 궁금하실 겁니다. 요즘 보면 비트코인과 솔라나 같이 무거운 코인들은 하루에 오 퍼센트는 고사하고 삼 퍼센트 오르기도 어렵고 다른 알트코인들도 오르더라도 이십 퍼센트 오르면 그나마 양반이죠. 그래서 이런 코인들을 선별해놓고 탈중앙화 거래소인 덱스 거래소나 유니스왑에 상장하게 되면 이 코인을 조금이라도 사놓고 묻어두었을 때 돌아오는 기대값이 상당히 커질 거라 생각해서 말씀드려본 겁니다. 물론 이 코인이 아무리 투자를 많이 받았다고 해도 올해 상장을 못할 수도 있고 지금 당장 거래소에서 살 수도 없기 때문에 일단 알고 계시면 제법 도움되실 거라 생각하거든요. 만약에 스토리 프로토콜이 mainnet 출시가 되고 거래소에 상장한다는 소식이 나오면 따로 영상을 제작해서 알려드릴 건데 영상 제작하고 올려드리면 이게 또 늦을 수가 있습니다. 잘 아시겠지만 투자 시장에서는 정보력과 속도의 싸움이기 때문에 누가 어떻게 빠르게 정보를 얻고 그 정보를 어떻게 활용하는지 이게 정말 중요하거든요. 언제 상장이 될지는 저도 예상하기 힘들지만 상장 소식이 나오고 제가 영상을 올려드리기 전에 빠르게 정보를 받아보실 분들은 제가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카카오톡 정보방 들어오셔서 이런 정보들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무료로 운영하고 있고 금전적인 요구를 일체하지 않고 있으니까요. 지금 보이시는 번호로 정보라고 보내주시면 확인하는 대로 입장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스토리 프로토콜이 상장을 못할 수도 있고 또 상장한다는 소식만 마냥 기다릴 수는 없죠. 그래서 이 정보방에서는 요즘 트렌드에 맞는 투자 방법, 그런데 소액으로도 부자가 될 수 있는 이 투자 방법을 알려드리고도 있는데요. 과거에 시바이누를 사백만 원 사놨던 한 투자자는 일조라는 수익을 얻었었죠. 보시면 아시겠지만 일 년도 안 돼서 구억 배 상승이 나왔다는 건데 정확히는 일조 팔천억 수익이었습니다. 사백만 원 투자해서 이조 원의 자산가가 되었다는 건데 이걸 우리나라 부자 순위로 따졌을 때 이십 위권 안에 바로 들어설 정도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아모레퍼시픽 회장의 재산이 십육억 달러 정도 된다고 하는데 시바이누로 부자가 된 투자자는 십구 위 정도에 랭크될 수 있겠네요. 사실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나라 부자 순위에 랭크될 정도의 수익을 단 한 번에 챙길 수 있었다는 거, 이게 중요한 거거든요. 여기서 시바이누가 어떤 코인인지, 어떤 기능이 있길래 비트코인보다 더 큰 상승을 보였었는지 이게 궁금하실 텐데요. 사실 기능이 없습니다. 요즘 유튜브나 틱톡 이런 에스엔에스를 보면 어떤 문장이나 행동 이런 걸 밈으로 만들어서 챌린지를 하면서 유행을 시키거든요. 코인 시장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유명 인플루언서가 어떤 말을 하거나 전 세계적으로 아니면 미국 등 특정 지역에서 유행하는 게 있다 하면 그것을 모티브로 삼아서 밈코인이라는 것을 만들고 이 유행에 따라서 상승이 나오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시바이누가 상승할 수 있었던 이유 중에 가장 큰 이유가 일론 머스크의 발언 때문이었죠. 머스크는 본인의 트위터에 시바이누를 안고 있는 사진을 올리는 등 이런 걸 올렸었는데 일반적인 투자자들은 관심 끌려고 이런 사진을 올렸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일론 머스크는 우리에게 소액으로도 부자가 될 수 있는 새롭고 혁신적인 길이 있다는 힌트를 줬던 겁니다. 그래서 현명한 투자자들은 이 힌트를 캐치했던 거고 우리는 이때 현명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 기회를 놓쳤던 거죠. 결국 우리도 이제부터라도 새로운 투자 패러다임을 놓치지 말아야 하고 이런 유행에 뒤처지면 안 된다는 겁니다. 머스크는 다른 사진이나 게시글도 올리면서 여러 밈코인들의 상승을 이끌어냈었는데 특히 도지파더로 불릴 만큼 도지코인에 대한 애착이 상당히 크기 때문에 최근에도 트위터에 이런 게시글을 올리면서 도지코인이 다시 한번 저점을 잡아가는 모습이 나오기도 했었거든요. 그만큼 전 세계 사람들이 알만한 인플루언서들이나 어떤 게 유행하는지 이걸 파악하는 게 중요하구나 이렇게 생각해 볼 수가 있을 텐데요. 이후에도 봉크코인이라든지 페페코인이라든지 이런 코인들도 시바이누와 도지코인만큼은 아니지만 그에 못지않은 상승이 나오기도 했고요. 대밈코인의 시대가 열리면서 우리나라에서도 옆에서 같이 일하고 있는 말단 대리 녀석도 옆집 이웃들도 이런 코인들로 한 번에 신흥부자의 길로 들어서다 보니까 너도나도 투자하기 시작했고 결과가 좋지 않았던 분들도 많이 있다 보니 밈코인의 시대는 끝이 났다는 이야기가 많이 들려오기는 했습니다. 그런데 이런 이야기를 비웃기라도 하듯 상반기에 트럼프 코인이라 불리는 마가코인은 이십만 프로 넘는 상승이 나왔었죠. 만 원만 투자했어도 이천만 원 수익, 십만 원 묵혀놨으면 이억이라는 수익을 챙겼다는 건데 최근에는 맥도날드 공식 트위터에 솔라나 밈코인을 직접 언급하는 게시글이 올라왔습니다. 게시글이 올라오고 나서 삼십 분도 안 돼서 사만 프로 가까운 상승이 나왔었죠. 만 원만 사놨어도 삼십 분 만에 사백만 원이 될 수 있었습니다. 시바이누나 도지코인, 트럼프 코인처럼 소액만 사놓고 상승할 만한 코인들이 나한테는 오지 않을 기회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언제까지 이런 핑계 아닌 핑계를 하고 계실 건가요? 언제나 여러분들 옆에 있는데 또 나한테는 안 올 거야. 난 그냥 로또나 살 거야 이러실 건가요? 누구나 아는 투자 방식은 좋지 않을 수 있겠지만 요즘 시대에 유행하는 투자 방법을 따라가야 적어도 남들에게 뒤처지지 않을 수 있을 겁니다. 그런데 막상 사보려고 고민해도 어떤 코인을 사야 할지 막막하실 거예요. 그냥 눈에 보이는 코인을 만 원, 십만 원만 사더라도 그래도 오를 법한 코인을 사야 하는데 누구나 알고 있는 코인들은 요즘 어떻나요? 비트코인이나 리플 이런 거는 하루에 삼 퍼센트, 오 퍼센트 이렇게 움직이기도 어렵고 알트코인들은 많이 올라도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오르면 그나마 많이 오르는 수준입니다. 게다가 요즘 보면 십 퍼센트 움직이는 코인이 정말 적은 상황이죠. 그런데 아까 뭐라 말씀드렸죠? 일론 머스크 같은 유명 인플루언서들이 언급을 하거나 전 세계적으로 알 법한 유행하는 말이나 행동이나 사진 이런 걸로 오른다고 말씀드렸었죠. 이걸 기억하신다면 소액으로도 부자가 될 수 있는 방법을 터득하신 겁니다. 그래서 이런 유행이 이어지거나 사람들의 최대 관심사가 무엇인지 이런 걸 캐치하는 게 중요한 거거든요. 다시 말해서 유명 인플루언서들이 트위터나 페이스북 아니면 유튜브 같은 곳에서 어떤 말을 하는지, 유튜브나 틱톡에서 어떤 동영상이 유행하는지, 정치, 사회, 경제 등 사람들의 관심이 어디에 몰리고 있는지 이게 중요한 겁니다. 그런데 이런 거 하나하나 우리 눈으로 직접 확인하는 건 사실상 불가능한 게 팩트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 수고로움을 덜어드리고 전 세계에서 유행하고 있는 것들을 파악하고 어떤 것이 유행할지 분석한 다음에 우리 구독자분들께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일주일에 두 개에서 세 개 정도 이렇게 알려드리고 있는데 제가 지난 사월에 공유드렸던 터보코인은 이천 퍼센트 넘는 상승이 나왔었고 오월에 공유드린 호피코인은 만 퍼센트 가량의 상승이 나왔었습니다. 이런 상승이 나왔을 때 정확히 고점에 팔았다는 건 정말 거짓말이겠죠. 하지만 이런 코인들이 하나하나 모이다 보면 내 자산은 우상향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되실 겁니다. 내가 태어날 때부터 운이 없어서 만 원씩 열 개 사봤는데 한 개만 맞는다 이렇다 쳐도 하나가 만 프로, 이만 프로 이렇게 상승하면 십만 원 사놨어도 백만 원은 얻을 수 있을 텐데요. 이건 뭐 진짜 운이 없을 때를 가정해 본 건데요. 그런데 열 개 중에 두 개만 맞아도 십만 원이 이백만 원이 될 수도 있게 되는 겁니다. 그러다가 하나가 십만 프로, 이십만 프로 이렇게 상승하는 게 나오면 십만 원이 천만 원, 이천만 원 될 수도 있을 거고요. 밈코인이라는 거 자체가 변동성도 크다 보니 그 이상은 권장해드리고 싶지도 않고 일주일에 로또 만 원씩 샀을 때 일 년이면 오십만 원 정도이니 로또 살 돈 오십만 원 아껴서 이런 코인들 오십 개 사놓으면 로또보다 확률은 높지만 로또보다 더 빠르게 복리로 자산이 불려지는 내 자산을 보실 수가 있게 되실 겁니다. 그 와중에 진짜 로또가 되신다고 한다면 더할 나위 없이 좋긴 하겠지만요. 그래서 제가 많은 돈 투자할 필요 없이 그저 소액으로만 투자해도 부자의 대열로 들어설 수 있을 거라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러니 항상 욕심 부리지 마시고 소액으로 시작해 보시길 바라겠고요. 그리고 요즘 댓글로 이런 제보가 들어오던데 고급 정보 있으니까 이거 한번 사봐라. 이 코인 다음 달 되면 백 배 상승하는데 지금 가격의 절반 가격에 살 수 있게 해주겠다 등 이런 내용이 많던데 저는 이런 거 안 하고 있으니까 조심하시기 바라겠고요. 일주일에 보통 두 개에서 세 개 이렇게 알려드리고 있는데 무분별하게 막 뿌리지도 않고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추천해드릴 코인들 받아보실 분들은 영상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역전이라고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면 매주 분석이 마치는 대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단지 제 유튜브 채널 성장이 목표고 채널이 성장하면서 유튜브 수익을 얻고 싶은 거니깐요. 누구나 무료로 누를 수 있는 구독과 좋아요는 꼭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응원의 댓글 남겨주시면 힘이 많이 되니까 댓글도 꼭 한 번씩 남겨주시면 감사하겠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구독자분들이 부자로 한 발자국 다가설 수 있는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